우크라이나의 남서쪽과 국경을 마주하면서 유럽의 화약고로 불리던 몰도바가 최악의 위기 상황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몰도바 내의 친러시아 성향의 분리독립 지역인 트란스니스트리아가 몰도바 정부의 경제 탄압을 주장하면서 러시아의 보호를 요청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되면 전쟁광 푸틴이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생기면서 유럽이 대혼란으로 빠져들 수도 있다는 점에서 초미의 관심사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유럽의 화약고인 몰도바 문제를 Why Times가 파헤쳐봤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로이터 통신은 현 시간으로 2일 몰도바의 친러 분리주의 지역인 트란스니스트리아가 지난 2월 28일 특별회의를 열고 러시아 의회에 도움을 구하는 결의안을 채택했다 그러면서 트란스니스트리아는 몰도바 정부가 지난 1월부터 수입 관세를 이용한 경제전쟁을 일으켰다면서 러시아 의회에 보호를 요청하는 결의안을 통과시켰다. 이렇게 보도를 했습니다. 이번 특별회의에는 바딤 크라스노셀스키 트란스니스트리아 수장과 이 지역 의원, 관리들 수백 명이 모두 참여를 했습니다. 트란스니스트리아에서 이 정도 규모의 특별회의가 열린 것은 역대 7번째인데 매우 드문 일이라고 AFP는 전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열렸던 2006년 특별회의에서는 트란스니스트리아와 러시아의 통합에 대한 국민투표 시행이 결정된 바 있습니다. 당시 투표 결과 97%가 러시아와 통합에 찬성하는 것으로 나타났었습니다. 이들은 트란스니스트리아에 러시아 시민 22만 명 이상이 영구 거주하고 러시아가 이 지역 드네스트르 강에서 평화유지 활동을 한 적이 있다는 점을 들어서 러시아의 보호 조치를 요구한 겁니다. 트란스니스트리아는 국제법상 몰도바에 속해 있지만 러시아의 지원을 받아서 몰도바로부터 분리 독립을 선언한 미승인 국가로 우크라이나의 남서쪽과 국경이 맞닿아 있어서 러시아가 호시탐탐 영토 복속을 노리고 있는 지역이기도 합니다. 러시아군 1,500명이 평화유지군 명목으로 주둔 중입니다. 특히 러시아가 최근 들어서 나토 국가와 각을 세우고 또한 핵전쟁 가능성까지 내놓으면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접경 지역인 트란스니스트리아에서 이 같은 일이 발생하자 우크라이나에 이어서 또 다른 화약고가 불붙을 수도 있다, 이런 우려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트란스니스트리아 측의 이런 행보에 대해서 정부 대변인 다니엘 보다는 티라스폴의 선전선언을 거부하면서 트란스니스트리아는 몰도바의 유럽연합 가입 추진으로 평화, 안보, 경제통합의 정책의 혜택을 받고 있다 그러면서 그들의 주장은 히스테리를 조장하려는 시도이자 선전활동뿐이며 외국 기자들의 관심을 받거나 뉴스 제목을 장식할 가치가 없는 함정이다, 이렇게 잘라 말했습니다. 몰도바는 지난 2022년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직후에 EU 가입을 추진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EU는 지난 2022년 6월 몰도바의 EU 후보국 지위를 부여했고, 몰도바는 EU 가입 사전 조치로 지난 1월 트란스니스트리아 내 기업에 대한 관세 감면을 폐지하고 몰도바의 기업과 동일한 수준의 부과금을 지불하게 됐습니다. 바로 이런 조치가 트란스니스트리아 측의 반발을 사면서 급기야 러시아에 도움을 요청하는 사태로 발전한 겁니다. 이에 대해 발틱 국방대학의 드미트로 민자라리 안보학 교수는 그간 몰도바 정부는 트란스니스트리아의 관세를 감면해서 실질적으로 티라스폴 분리주의 정권의 자금을 지원해 준 셈이다. 그러면서 EU 가입을 추진하면서 더 이상 트란스니스트리아 정권을 용인할 필요가 없어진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우크라이나 동남부 유럽 정상회의 참석자 알바니아를 방문 중인 마이아 산두 몰도바 대통령은 몰도바는 트란스니스트리아 분쟁을 평화적으로 해결하기 위해 전념하고 있다 그러면서 현재 정부가 하고 있는 일은 국가경제 재통합을 위한 작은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다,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그러나 트란스니스트리아 측의 반발과 러시아에 대한 지원을 요구한 것은 그 밑바닥에 몰도바가 EU에 가입하는 것을 훼방하기 위한 정치적 행동으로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또한 러시아가 몰도바의 EU 가입을 반기지 않는다는 점에서 사전에 러시아하고 조율을 한 후에 이런 정치적 제스처를 취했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 몰도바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반러시아 성향을 보이게 된 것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점령할 경우에 그 다음 목표가 바로 몰도바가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난해 2월에도 몰도바에서는 쿠데타를 일으키려는 음모가 발각됐는데, 이는 러시아가 몰도바의 일부러 혼란을 조성한 후에 해당 지역의 러시아인 보호를 명분으로 군대를 파견해서 점령할 계획의 일환이었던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사실 몰도바에서 일어난 혼란 조성의 형태가 우크라이나 동부의 돈바스라든지 남쪽의 크림반도 점령 때와 너무나도 유사하다는 점에서 많은 의심을 받았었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러시아의 태도입니다. 트란스니스트리아의 지원 요청을 받은 러시아 외무부는 즉각 이 지역 시민들의 이익을 보호하는 것은 러시아의 우선순위 중 하나다 그러면서 모든 요청은 담당 부서에서 신중하게 검토할 것이다, 이렇게 답했습니다. 직접적으로 개입할 의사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한 겁니다. 이에 대해서 민자라리 교수도 이번 분쟁은 러시아 당국에게는 기회다 그러면서 곤경에 처한 바다에서 낚시를 할 수 있게 됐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제로 우크라이나 전쟁 발발 초기 러시아군 고위 당국자들은 우크라이나 동부와 남부 지역을 장악해서 러시아 본토와 우크라이나 몰도바 동부의 친러 분리주의 반군 지역인 이 트란스니스트리아를 잇는다는 전쟁 목표를 소개한 바 있습니다. 이런 구상은 지난 2022년 4월 당시 러시아 정부 군사지구 부사령관인 루스탐 미네카예프가 특수군사작전의 목표 중 하나는 러시아가 동포들과 재통일을 추구하는 것이라 그러면서 우크라이나 동부와 남부를 거쳐서 트란스니스트리아까지 육로 확보를 계획하고 있다. 이렇게 언급한 데서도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 몰도바는 같은 해 3월 EU에 가입 신청서를 제출했고 그해 6월에는 우크라이나와 함께 EU 가입 후보국 지위를 획득하는 등 러시아와 선을 그으려는 움직임을 보여왔던 겁니다. 만약 러시아가 몰도바의 동쪽 트란스니스트리아로 진입하려면 우크라이나 남부 오데사 방향으로 새로운 전선을 형성해서 점령해야만 됩니다. 그러나 러시아의 현재 상황을 고려했을 때 우크라이나 남부 지역에 더 많은 병력을 투입해서 새로운 작전을 펼치기는 쉽지가 않다는 점에서 러시아의 고심은 깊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우크라이나에 대한 서방 세계의 지원이 약해진 지금이 이 러시아가 남부전선을 확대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판단해 새롭게 전장을 열어갈 수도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옵니다. 트란스니스트리아와 러시아의 짜고 치는 고스톱 같은 이런 행동에 대해서 미국은 상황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미국 내 싱크탱크인 전쟁연구소는 최근 보고서를 통해서 크렘린은 몰도바의 EU 가입을 방해하기 위한 대리인으로 트란스니스트리아를 이용하려 한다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또한 매슈 밀러 미국 국무부 대변인도 몰도바의 주권과 영토 보존을 확실히 지지한다 그러면서 러시아의 행동을 예의주시하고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 미국이 가장 우려하는 것은 최근 푸틴이 핵전쟁 가능성을 너무 쉽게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는 푸틴이 우크라이나 남부 전선을 새롭게 개척하면서 서방의 무기 지원에 대해서 또다시 핵무기로 위협하는 수순도 밟을 수 있다는 점에서 푸틴의 행보가 주목됩니다. 그런데 러시아가 이렇게 몰도바를 호시탐탐 노린 데는 그만큼 몰도바가 지정학적으로 중요한 지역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가 만약 몰도바를 손에 넣게 된다면 우크라이나는 그야말로 동서 양쪽에서 협공을 받는 신세로 전락합니다. 그렇게 되면 우크라이나는 러시아의 공격을 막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또한 몰도바가 러시아 영토가 된다면 사실상 흑해의 북쪽 방면을 완벽하게 장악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러시아에게는 전략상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다른 측면에서는 러시아 주도의 군사안보협력체 국가들의 변심을 막고자 하는 의도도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몰도바는 사실 지난 2020년 마이아 산두 대통령이 집권하면서 친서방 노선으로 완벽하게 돌아섰습니다. 1991년 소련 붕괴로 독립한 국가인 몰도바는 러시아 주도의 옛 소련권 국가연합체인 독립국가연합에서 탈퇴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결국 러시아하고의 인연을 모두 끊고 이젠 EU와 손을 잡겠다는 것인데, 이를 러시아가 방관만 하고 있으면 친러시아 국가들이 줄줄이 러시아와 등을 돌리는 사태가 올 수도 있다라고 판단했다는 겁니다.
눈여겨볼 건 옛소련 국가인 아르메니아도 최근 러시아 주도의 군사안보협력체인 집단안보조약기구의 상주대표를 두지 않고 고위급 행사에도 불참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친러 연맹의 균열 조짐이 있다, 이렇게 해석될 수 있겠죠. 이렇게 러시아로부터 벗어나려고 하는 과거의 친러시아 국가들을 그대로 두고 볼 수 없다는 점에서 러시아가 이번 사태에 적극 개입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이런 점에서 유럽의 화약고로 불려졌던 몰도바를 향한 푸틴의 전략이 어떻게 펼쳐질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Why Times 정세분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